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일 년 달서구 첫 서명대, 아, 오늘 서부정류장에서 펼쳐집니다. 아, 서부정류장은 어, 달서구 서명대 팀에서 요즘 들어서는 좀 안 한 곳이거든요. 아, 간만에 하니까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오늘 또 날씨도 어, 내일부터 많이 추워진다 하는데 오늘은 어, 날씨가 좀 따뜻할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저도 지금 여기 두류공원입니다. 어, 두류공원에서 서부정류장까지 가는 거리가 그다지 멀지 않아서 어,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주변 경관이 아름답죠. 우리 대표님 지역구인데요. 계속 걸어가고 있습니다. 두류공원에서 차 세워놓고 걸어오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. 멀리서 보니까 우리 서명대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어, 서부정류장 앞에 우리 맛있는 맛집 소문난 김밥 소개시켜 드릴게요. 어, 이 사장님 열렬한 애국자시고요. 어, 우리 공화당 당원분이세요. 김밥도 맛있어요. 김밥 종류도 어, 여러 가지 있거든요. 서부정류장 주변에 혹시 들르실 분들은 요 소문난 김밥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서부정류장 앞에서 서명대 열심히 설치하신다고 우리 동지님들께서 고생이 많으십니다. 우리 박순자님도 오셨고요. 어, 주병윤님, 오늘은 청구맘마님께서도 오셨네요. 대구애국방송님 수고하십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있잖아요. 두류공원에 차 세우고 걸어오기 너무 오래 걸린다.
아, 어딨어요?
차 세울 데 없잖아요.
요 골목에 요 세웠다 말.
주차 잘 못해가.
아,
우리, 예, 대구애국방송님 늘 수고가 많으십니다. 우리 박순자님도 오셨고요. 오늘 좋은 결과 기대합니다. 우리 청구맘마님 오래간만에 뵙고요. 오늘은 서명대 두 동을 간격을 띄어서 어, 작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어, 또 어르신 한 분 오셔서 서명해 주시고 계십니다. 청구맘마님, 주병윤님 지금 서명대 설치한다고 아주 고생이 많으십니다. 우리 단시간입니다. 좀 더 일찍 오셔서 오늘 생각보다 그래도 날씨가 좀 덜 추워서 아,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 귀여운 또 아기 까미, 아, 너무 예쁘다, 그죠?
앉아봐, 여기 밍크라니까, 밍크.
어머, 아, 너무 예쁘다.
<laughs> 밍크들, 밍크들.
예. 박정희 대통령님 정말 그립습니다. 현수막 잘 걸려 있고요. 아, 여기에 육십이 명 탄핵을 주도한 역적 배신자 연놈들도 잘 붙어 있습니다.
오늘 김승복님 날입니다. 오늘 김승복님 계속 대박 터뜨리고 계십니다. <laughs> 아니, 요게 뒤에 요것도 굉장히 괜찮네요.
아, 괜찮죠?
우리 북하고 다르게, 그죠? 어, 예. 괜찮은 것 같아요.
자, 서명들 하고 가십시오.
서명 부탁합니다.
조영현님 열심히 또 광고 돌리시고요.
서명해 주세요.
예. 진짜 너무 열심히 하세요. 아침부터 일찍 오셔서 서명대 다 펼쳐주시고, 또 간만에 청구마마님도 오셨는데, 요 까만 강아지가 너무 간만에, 아니 딴 데 열심히 하시는데 어, 오늘 간만에 여기 오셨다고 또 어머님 한 분이 오셔서 서명해 주시고 계십니다.
간만에, 간만에, 나는, 나는 딴 데 다 다녔지. <laughs> 간만에.
우리 예쁜 강아지 까미 너무 예쁘네요.
애심이. 밖에서는 애심이, 안에서는 딱.
어, 청구마마님하고 잘 어울리세요.
<laughs> 고릴라, 고릴라.
어, 진짜 요새 고생이 많으세요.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. 진짜 너무 열심히 하시더라고요. 막 그 일찍 일요일 날은 보면은 서청대에서도 하시고 진짜 젊으신데 대단하신 것 같아요.
예. 예, 예.
잠깐 도와주시려고 오셨거든요. 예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오늘 기대할게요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이제 이, 어, 이경희 부위원장님도 오셨고요. 분위기 활기찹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영등민정님 활약상 대단하신 분 같아요. 오늘 오셨거든요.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일 팀 활약상 대단합니다. 이 팀은 여기 서명대 일 팀 활약상이 대단합니다. 활발합니다. <laughs> 영등 민정님까지 오시니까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. 대단한 것 같아요. 예. 성구마마님 강아지 너무 귀여워요. 이름 까미, 깜돌이.
오천 원, 오천 원.
오천 원. 아, 오천 원 아까.
이름 오천 원.
오천 원. 아니, 오천 원. 값 좀 올려야지.
형님, 오천 원이 얼마 값어치 있는 오천 원인데, 그게.
<laughs>
이름이 오천 원.
순금이 춥다고 저 건너편에 가게에 사모님께서 오셔서 이것도 박스도 이렇게 해주고 가셨어요. <laughs> 강아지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또 강아지를 직접 키우시는 거와 확실히 좀 다른 것 같아요. 와, 오후 되니까 날씨가 확 바뀌었어요. 우리 또 날씨 추운데 고생하신다고 우리 또 동지님께서 또 커피 후원도 해주셔서 우리 여기 잘 마시고 있습니다. 예, 후원해 주신 분 너무 감사드립니다.
서명 활동을 하니까 이렇게 쉽게 하지요.
예. 어, 어, 연성 민정님이 하여튼 대단하신 분 같아요.
예.
한 번씩 보는데,
서명 활동 뭐, 뭐, 서명 단장이라도 안 됐으면 서명을 할 줄도 몰라요.
아, 어, 저기도 대구 왔었어도 아주 모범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우리한테 제시해 주시고 가신 것 같아요.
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좀 서명
적극적으로 일반인한테 설명 조곤조곤 하시고 지나가는 사람 일일이 상냥하게 싹싹하게 말씀하시고 항상 밝게, 그죠?
언니 서명 하나 부탁할게요, 서명.
진짜 젊으시면 대단하신 분 같아요.
네.
우리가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아요. 어, 오늘 여기 메인 일 팀이 활발합니다. 메인 일 팀 잘 나가고 있습니다.
이 팀은 부진합니다. 이 팀은 지금 손님도 없고. 아, 날씨도 이제 쌀쌀해지고 이제 마칠 시간 다 됐습니다. 내일부터 날씨가 진짜 많이 추워질 것 같아요. 지금 날씨가 심상찮습니다. 그래도 오늘 우리 전부장 열심히 해가지고 진짜 많이 했어요. 생각보다. 지금 또 어머님, 아버님 오셔서 서명해 주시고 계십니다. 대단합니다. 뭐 열기가. 지금도 여러분이 오셔서 서명해 주시고 계십니다. 이제 국민들이 많이 깨어나시는 것 같아요.
퍼포먼스 한번 하고, 예.
자, 자, 자.
지금 현재 결과는 일반 당원 백 명, 책임 당원 삼십 명을 받았습니다.
자, 하나,
당의 합동 퍼포먼스를 시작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서른, 서른,
뭐 하는 게?
서른,
서른, 어, 어.
어, 아침에는 좀 서명이 저조해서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의외로 오늘 결과가 아주 좋습니다. 언니, 일반 당원 백 명, 책임 당원 삼십 명, 서명 삼백육십 명. 와, 오늘 결과 대단합니다. 어, 우리 공화당 앞으로도 계속 쭉쭉 잘 될 것 같아요. 지금 대구 민심이 조금은 변한 것 같아요. 원래 들어가 우리 했다면 보통 열 개씩은 다 받는데 오늘 여기도 어, 생각도 안 했는데 오늘 서른 장 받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